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아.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내가 얘기했는데 뭐 정하셨남?
아, 네. 연애, 금전, 사업, 건강, 그리고 몇몇 친한 스트리머분들과의 케미.
아 근데 그 앞에 몇몇 친한 사람들과의 케미라고 하셨는데 어, 친한 건 맞죠?
그 친하지 않은 사람도 한 명 껴있기는 해요.
<laughs>
쫀득님이라고. <laughs> 많이 했어갖고.
이십 대 남성분? 어, 그분 그분 아 알죠 알죠.
<laughs> 아, 많이 보셨네.
음. 안녕하세요. 저는 외모면 외모, 방송이면 방송, 인성이면 또 인성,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최고의 크리에이터인 견자희님 타로 리딩을 맡은 그냥 핑군이라고 합니다.
야. 에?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냥 핑군이에요 저는. 네. 자, 타로 카드란 많은 분들이 점술의 개념으로 많이 생각을 하십니다. 근데 타로 카드는 점술의 개념이라기보다는 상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라는 상담사가 타로 카드라는 아이템, 도구죠, 도구. 서포터, 어, 그 게임 말고 서포터 의 개념으로다가 카드를 활용해서 뭔가 조언을 해드리거나 동기부여를 해드린다거나 한마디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다, 뭐 이렇게 되게 가볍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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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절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과몰입하시면 안 됩니다. 타로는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재미로 즐기시고 재미로 봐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자, 오늘의 리딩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첫 번째로 사업, 일이죠.
네.
비즈니스, 뭐 방송, 유튜브 등등 여러 가지 일과 관련된 운세. 그리고 두 번째, 일과 가장 밀접한 금전.
금전.
그리고 세 번째, 왜 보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건강. 네, 건강 요거 세 번째.
<laughs> 야!
그리고 네 번째로 이제 저희가 이제 앞자리가 음, 뭐 그러다 보니까 예, 뭐 아무튼 뭐, 어, 아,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어허, 어허, 어허.
뭐, 그러다 보니까 좀 궁금할 수 있는데 그 궁금해하신 연애운, 이게 네 번째 순서로 나올 거고요. 다섯 번째로 이제 스트리머분들과의 케미, 그리고 약간 여기서 끝나면은 조금 섭섭합니다.
네.
좀 아쉬워요. 스페셜 시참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나 자희님이 이런 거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 이런 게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희님?
아.
질문을 막 해주시면은 저거 나도 좀 궁금한데 싶은 거를 집어가지고 저한테 던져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리딩을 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또 마지막에 가지고 마무리를 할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서비스 낭낭하네.
아. 직접 참여하시는 컨텐츠들은 맨 마지막에 준비되어 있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어디 가지 마시고 착석.
야, 이 집 장사 잘하네.
나가실 때 저 오른쪽에 옥장판 있고 왼쪽에 다이어트약. <laughs>
<laughs>
혹시 뭐 사업이나 일과 관련돼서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게 된 어떤 특별한 이유라도 있을까요?
뭐 제가 방송 오래 하고 있기는 하잖아요.
<clears throat> 네.
따라가기 벅차지만 따라갈 수밖에 없는 빠른 시대 변화. 사실은 버거운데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면 좋을지.
요즘 생각하고 계신 방송에 대해서 고민거리 같은 거 뭐 있으신가요?
솔직히 딱히 없기는 해요. 왜냐면 여태까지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할 거기 때문에.
음음. 어, 멋진 마인드. 느낌이 좋아요.
자, 바로 한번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제일 먼저 말씀해 주셨던 거, 빠른 어떤 시대 변화, 우리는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직업이다 보니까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데 따라가는 게 되게 좀 버거운 막 느낌도 들기도 하고 좀 너무 빠른 거 아닌가 막 싶기도 하고, 물론 이게 약간 나이 때문일 수도 있기는 하지만 아무튼 어 약간 빠르다, 그죠?
음흠 음흠. <laughs> 예?
아, 빠르죠.
<laughs>
빨라요 되게. 일단 아까 되게 엄청 멋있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거지만, 이런 멋진 말을 딱 던져주셨단 말이에요. 그죠?
네.
그 부분에서 잘하는 거는 좋은데 애초에 포커스 자체가 사람들에게 확실히 많이 맞춰져 있어야 돼요. 가능하면 새로운 방향으로 많이 길을 트시는 게 좋아요. 유행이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버거우시겠지만 더 예민하고 더 신경 쓰고 더 빠르게 맞춰나가려고 하시는 게 좋아요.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요렇게 요렇게 할 거야 라는 틀 자체를 정해두지 마세요.
에?
그걸 다 없애놔요. 그냥 자유분방하게 움직인다라는 게 되게 좋습니다.
아.
항상 fresh한, new, 새로운 어, 그런 것들을 한다.
오케이. 음음.
자유분방한 크리에이터 견자희가 되어보자. 뭐 이런 거를 가볍게 목표를 좀 잡아주시면은 아주 아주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주로 컨텐츠 같은 거를 구상하시거나 떠올리시거나 하실 때 혼자 하시는 걸 많이 생각하시는 편인가요? 합방을 많이 생각하시는 편이신가요?
저는 보통 요즘에는 같이 하는 거를 많이 구상하고 있기는 해요.
음. 오, 나이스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람들을 많이 끌어모으셔야 됩니다. 왜냐? 득이 될 사람이 주변에 엄청 많아요. 자희님 절대 솔플하지 마시고 최대한 사람들과 함께 하세요, 이런 의미가 아니라 아까워요.
음.
이 좋은 인복들과 내가 누릴 수 있는 것들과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이걸 내팽개친다고?
아하.
왜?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은 최대한 사람들과 뭔가 함께 뭐를 많이 한다라는 생각을 좀 해주시면은 득 보는 상황들이 되게 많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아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질문 하나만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자희님 어, 귀차니즘이 좀 심하신 편이신가요? 아니신 편이신가요?
심하기 때문에 항상 제 자신과 싸우긴 하거든요.
<laughs>
내가 나를 알기 때문에 일을 미루려고 하지를 않아. 예를 들어서 '아 설거지해야 돼.
오.
해야 돼.' 할 때 일어나야 돼 나는.
그렇다면 특별히 제가 뭔가 조심하세요 뭐 이런 거를 말씀드릴 거는 크게 없기는 합니다. 다만 이제 이천이십 음.
아 귀차니즘이 혹시 위험한 건가요 저한테?
어 위험합니다. 되게 위험해요.
<laughs>
지금 이 카드를 보시면서 여기 여 누워서 이렇게 그 바닥 긁고 있는 것 같은 찐따 보이시죠 여기?
네. 예. <laughs>
그죠? 이걸 보면서 '어 난가? 어 거울인가?'
아.
이런 느낌을 드셨으면 위험한 거예요. <laughs>
난가. <laughs>
Later.
자, 뭐 사업이나 이런 쪽으로는 뭐 특별히 더 고민이나 궁금하신 건 없으신가요?
네. 말을 너무 잘해 주셔 가지고
<laughs> 별말씀을. <laughs>
<laughs> 핑 하하하하하.
그런 칭찬하신다고 제가 막 좋아하고 막 그럴 것 같습니까?
<laughs>
<laughs> 거참. <laughs> 저희가 이제 첫 번째로 사업을 봤습니다. 저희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고 뭐 유튜브 영상을 올리고 있고 막 아 뭐 이래저래 신경 쓰고 고민하고 컨텐츠 고민하고 아빠 우리가 왜 이러고 있을까요?
예예예예예예예.
다
에이 내가 벌 자는 거지.
그치. 돈 먹고 살자고, 그죠?
예예예. 그럼 예예예.
금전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본주의 만만세.
만만세.
A few moments later.
한 가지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본인의 금전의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본인의 상태를 가볍게 표현해 주시겠어요? 급해져 있는 상태다, 뭐 여유롭다, 만족한다, 혹은 불안하다 등등.
아무런 생각이 없다.
음 아무런 생각이 없다. 그러면 질문을 쪼끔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를 특별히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 건가요, 그럼? 뭐 예를 들어 뭐 근데 아무 생각이 없다고요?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에 대해서 내가 주어진 상황에 맞춰서 이제 그때그때 능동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노력은 당연히 하지만 '아 너무 부족해.'
아아. 음.
뭐 아니면 '아 너무 뭐 뭐 불안해.' 뭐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좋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금전 딱히 생각이 크게 있지는 않은 상황 맞춰서 이분
비버짐이나.
비버집 승질내.
아!
이게 타로 리더 입장에서는 말이죠.
네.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도 저와 같은 입장일 것 같은 부분이 딱 하나 있어요.
예?
'딜을 맞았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 약간 카드를 통해서 '딜을 맞았으면 좋겠다, 내 스트리머가.'
아.
요런 거를 은근히 좀 바라는 그런 부분이 좀 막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
그죠?
아하.
그게 또 재밌으니까.
아아.
그죠?
아아.
그래서 저도 사실 타로 리더 입장에서 한번 싹 보고서 '아 요런 부분에서는 요렇게 살짝 한번 찔러보면은 좋겠구나.' 요런 것들이 있거든요. 지금 입구 컷 당했어요. '아 요렇게 한번 공격해 보면 되겠다.' 싶은 거를 앞서 그냥 잘라버리신 거나 좀 다름이 없는.
<laughs> 그 정도였다고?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해요.
네.
상황에 맞춰서 적절하게 행동하고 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네.
왜냐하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본인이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행동 중 하나가 그거예요.
아.
상황에 맞춰서 뭔가를 하는 거. 현재 내가 <laughs> 철벽을 치고 계셔 지금.
철벽 타로 이씨.
공격을 지금 막고 있어 지금.
아 아니 그런 적 없습니다.
큰일 났네.
억울합니다.
아. 자 이천이십이 년 한 해는 일단은 걱정하신다거나 쫄 필요는 없어요. 문제가 될 만한 상황 같은 경우는 맞닥뜨리고 나서 생각하고 대처해도 절대 늦지 않을 거예요. 음.
아.
올 한 해 동안 손해를 보게 만들 수 있는 뭐 그런 악영향을 미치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별거 없어요. 아까 제가 입구 컷 당했다 그랬잖아요. 많은 해석을 해드릴 거는 없기는 한데 어
네. 저기 나 있다. 나 가운데 저 게으른 나. <laughs> 저 나 있네.
<laughs> 어 이것도 맞기는 합니다.
난가?
맞기는 한데 약간 방향 자체는 쪼끔 달라지기는 해요.
<laughs> 아 그래요?
근데 어 이제 해석을 해 드리자면 악영향을 미치는 첫 번째, 너무 많은 걱정과 고민, 너무 과도한 신경 씀, 부정적인 거에 대한 앞서 봄 이런 것들.
네. 네. 아. 음. 음. 음.
한마디로 내 멘탈적인 문제죠. 어 고런 게 일단 첫 번째.
돈으로 나를 망칠 수 있는 거구나, 잘못하면.
그쵸, 그쵸. 예. 머리를 너무 복잡하게 굴리려고 하지 마세요. 단순 때로는 단순해졌을 때 쪼끔 더 좋은 답을 내놓을 수가 있다는 거.
아하. 오케이, 오케이.
아. 두 번째, 흑우. 음 흑우가 되는 거.
흑우가 되는 것 중에 로아는 포함되어 있지 않죠?
말해봐. 너도 하잖아.
어.
말해봐 빨리.
아 당연히 그거는 우리 빛강선님께 약간 서버비를 이렇게 고생하신다고 이렇게 쥐어 드리는 그거는 흑우가 아니지.
야!
이미 나 우리는 받았는데 그죠?
야, 그치 그치.
이미 우리는 받았는데 적절한 어떤 그 보답 아 이런 느낌이죠. 선물 주고받는 느낌이지, 그지?
어, 많이 깨졌네 우리 핑군이들.
어. 그럼, 그럼.
<laughs>
아 그럼. <laughs>
야, 이거 깨진 사람끼리 대화하니까 이게 금전운도 이렇게 해석이 되는구나. 허당당당.
그리고 세 번째, 올 한 해 어떤 계획이 있으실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크게 돈을 움직이지 마세요.
네.
어떤 디테일한 답을 드리기는 좀 어렵기는 한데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로 인한 그 후유증이 오래간다 이거거든요.
음. 아하.
굉장히 많이 조심해야 된다 요런 거라서 어.
아, 그렇구나. 자동차 할부로 사야겠네 그러면.
잠깐만 이게 잠시만 제가 조금만 생각을 해볼게요. 할부가 이게 결과적으로는 큰돈을 쓴다가 맞잖아요.
왜냐면 봐봐. 나가야 되는 큰 돈을 내가 융통성 있게 조금씩 조금씩 나눠가지고 쓰게 되는 거라면 결국에는 어쨌든 간에 조금 더 효과적으로 소비를 할 수 있으니까 큰 돈이 움직이는 건 아니지 않을까?
<laughs> 음음음. 어 그 그렇긴 하지. 어.
그치, 그 뭐 이 개월, 삼 개월, 뭐 육 개월 무이자 그 왜 있는데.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한 장만 더 스프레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약간 카테고리를 바꾸는 거지. 차 할부 괜찮은가?
그치, 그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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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찮은가?
어? 차 할부 미리 생각해둔 거예요?
어.
예전부터?
예.
뭐를 사겠다라고 좀 마음에 담아둔 건 있는 거고?
예.
그거가 확실해요?
예.
옆에서 누가 뭐라 해도 나는 그거로 바꿀 거고 결정한 거로 갈 거예요?
예.
아 그럼 됐어요. 하세요. 긁으세요. 할부.
왜? 뭔데? 걔 뭔데?
오케이 good. 이거는 본인의 갈대 같은 마음을 주의해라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
할부는 지금 한 오십 개월 지금 노예계약 해놓은 상태인데 아 이거 마음에 들지가 않아.
<laughs>
이거 어떡하지? 이런 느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올 한 해에도 조심할 건 없어요. 이미 많이 입국 컷 철벽도 많이 쳐주셨고 카드도 잘 또 나왔고 또 그죠?
<laughs>
갈대 같지 않다 이런 답변 또 답변을 되게 잘해주신 거예요. 또 입국 컷을 당해버린 거나 다름이 또 없습니다.
<laughs>
뭔가 부정적인 것들이나 이런 걸 알차게 잘 피해가셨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이 말은 사실 무슨 뜻이냐면 잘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좋습니다.
음.
아.
자, 올 한 해 뭐 금전에 대한 추가적인 뭐 궁금증이나 고민 뭐 이런 거 있으신가요?
어? 아니요? 그다지?
아 좋습니다. 그럼 요것도 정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이 다음 그러면 건강운인데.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